칠월 오일 최고위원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불법 인신감금 옥중투쟁 천오백오십팔 일째 되는 날입니다. 일 년 전 어, 우리 공화당은 칠사 전당대회를 통해서 새로운 지도부를 구성을 했습니다. 어, 전당대회의 핵심 키워드는 국민의 바닷속으로 가자 어, 였습니다. 음, 우리 공화당은 칠사 전당대회 이후에 어, 서명대를 통해서 혹은 각자 당원들의 어, 헌신과 노력을 통해서 어, 어, 입당하는 당원들의 숫자가 십만 이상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책임당원도 어, 이만 명 가까이가 늘고 또 전체적으로 어, 조직이, 조직이 많이 커졌습니다. 어, 우리가 걱정했던 대로 어, 진실정의의 투쟁에 많은 어, 장애물들이 있었습니다. 음, 또 반성할 수 있, 반성해야 될 점은 우리가 좀 더 조직 시스템화가 이루어졌는가, 어, 조직위원장, 어, 또 당협 이러한 시스템이 제대로 되었는가, 또 서명대가 어, 이백 개의 서명대, 어, 또한 기본적인 정책정당으로서의 역할을 우리가 제대로 어, 했던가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반성을 해야 됩니다. 특히 어, 에스엔에스나 홍보 부분에 있어서 어, 아직까지 어, 당원들의 어, 그 여망에 부응을 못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은 오늘 최고위원회에서도 어, 굉장히 걱정들을 많이 하고, 어, 우선 뭐 저는 솔직히 정당 생활을 오래 해봤고 정치를 오래 해본 사람입니다. 제가 정치 오래 하면서 구설수가 없는 정치인 중에 한 사람이에요. 제 자랑을 한 말씀드리면은 이명박 정부 때 가장 잘한 개혁이 노동개혁이었고, 박근혜 정부 때 가장 사회적 대타협을 이룬 개혁이 공무원 연금 개혁이었습니다. 정치인으로서 제가 재임했던 어, 국회의원 시절 양대 개혁을 주도적으로 했다는 데 대한 자부심도 가지고 있습니다. 구설수가 없는 정치인이기도 합니다.
제가 모든 걸 버리고 어, 새누리당, 그 당시에 그 자유한국당을 탈당하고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자유우파 국민들하고 같이 한 것은 어, 지금의 현 상황들을 예측을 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체제전쟁이 좌파들, 소위 말하는 사회주의 공산주의자들의 승리의 전쟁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그 중요한 가치가 진실과 정의의 어, 가치입니다. 이러한 큰 화두를 가지고 어, 우리가 시작을 한 거고, 그 진실과 정의의 가치의 핵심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탄핵입니다. 이 탄핵 자체가 박근혜 대통령 개인에 대한 탄핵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말씀드렸고, 이거는 체제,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탄핵이고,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대한민국 국민에 대한 탄핵이고, 우리 자유민주주의 역사에 대한 탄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겪고 있는 이 체제전쟁에서 이 지경까지 오게 된 것은 정치 지도자들의 배신입니다. 그들이 유승민이나 김무성이나 요즘 뭐 윤석열 등등이 이재명이나 문재인이가 저렇게 빨간 사람이라는 걸 몰라서 그랬겠습니까? 큰 호흡으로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한 걱정이 없었던 거죠. 자기들의 권력 쟁취, 자기들의 이익에만 몰두했던, 또 사감에 의한 유승민, 김무성, 윤석열 다 똑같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사적 감정이 탄핵에 큰 영향을 미쳤다. 지금 생각해보면은 참 기가 막힌 나라가 돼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가고자 하는 이 특히 정치혁명, 정치혁명의 핵심은 뭡니까? 자유민주주의 체제, 헌법적 가치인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는 그러한 정치인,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얼마나 중요하다고 인식하는 그러한 정치인들이 정치를 하는 나라. 그래서 미래 세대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자유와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나라를 우리는 정치혁명이라 이렇게 명했습니다. 지금 대통령 후보들이 여야 나누어서 수없는 사람들이 나옵니다만은 과연 그들한테 이러한 정치혁명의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확고한 신념을 가진 사람이 몇 명이 있는가? 또 우리가 그렇게 걱정했던 박근혜 대통령 이후에 사람의 줄 서는 그러한 정치 행태를, 정당의 행태를 깨부셔야 된다. 사람 중심의 정당이 아니고 민초가 주인 되고 국민이 정당의 주인이 되고 그 정당의 주인이 정치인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정당혁명. 정치인혁명은 부정부패한 사람, 청렴하지 못한 사람, 돈에 엮인 사람, 또 국방의 의무를 비롯한 국민의 의무를 하지 못한 자들은 정치판에서 떠나야 된다. 이것이 진실과 정의의 큰 화두의 실천과제의 혁명이 바로 정치인혁명, 정당혁명, 정치혁명입니다. 저는 이미 지금의 이 사태를 예견을 하고 이미 벌써 육 개월 전에 삼 대 혁명이라는 그러한 과제를 던졌습니다. 오늘 칠월 오일입니다. 칠월 십칠일이 제헌절이잖아요. 이 칠월 제헌절에 있는 칠월 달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이미 좌파들과 이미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 앞장섰던 자들은 이원집정부제 개헌을 위한 절차를 밟고 있다는 겁니다. 좌파들이 정권 연장을, 권력을 재창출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은 개헌의 시도가 조금 미뤄질지는 모르지만은 그렇지 않으면은 백 퍼센트 이원집정부제 개헌, 그들이 자주 얘기하는 노무현 정신인 여야 연정을 합니다. 그 뿌리 깊은 내용들을 모르는 이준석 같은 자는 여야정 협의체에 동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백 퍼센트 그들의 술책에 넘어갑니다. 우리 공화당 이 시점에서, 어, 지난 작년 칠사 전당대회 이후에 우리가, 어, 계속적으로 가져가야 될 부분과 우리 스스로가 반성하고 개선해야 될 부분, 오늘 최고위원회에서도 얘기했지만은 에스엔에스 홍보 부분은 과감한 투자와 과감한 행동이 필요하다. 정당은 저는 기업도 해보고 대기업에서도 있어보고 정당도 해봤습니다만 정치는 생물입니다. 일주일 지난 이슈는 이슈가 아니에요. 소위 말하는 폐기돼야 되는 상품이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이 환경의 주기가 하루 다르게 변화하는 것이 이슈고, 일주일 전의 이슈를 지금 우리 당원들이나 자유파 국민들 일주일 전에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아는 분이 있습니까? 그것은 벌써 이슈가 아니에요. 오늘 있는 이슈가 정치에는 이슈지 일주일 전에 있었던 이슈는 이슈에 들어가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정치의 평가는 선거를 통해서 평가를 하지만은 그 과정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리고 신속성과 정확성과 시기성이 얼마나 필요한가는 우리 스스로가 느낌이 이제 어? 팔월 삼십일 사 년 되는 정당에서 스스로 깨쳐야 됩니다. 정당에서 일을 미루면은 그건 정당이 아니에요. 정당이 해야 될 일은 그날 해야 될 그날 하지 않으면 지나가 버리기 때문에 어렵다, 이렇게 보고요. 우리가 어, 지난 칠사 전당대회, 작년 칠사 전당대회 이후 일 년 동안 정말 어, 피눈물 나는 투쟁, 우리 당원들의 서명대 투쟁과 집회 투쟁, 또 어, 입당원서 서명, 입당 투쟁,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피눈물 나는 투쟁을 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당대표나 지도부가 그게 걸맞는 그런 투쟁에 대열해서 우리가 행동으로 보였느냐는 데에서는 저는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가 앞으로 팔월 삼십일 전당대회가 어, 약 한 오십오 일 정도 남아 있습니다. 팔월 삼십일 어, 창당 사 주년이 오십오 일 정도 남아 있습니다. 어, 팔월 삼십일 창당 어, 사 주년 전에 당의 조직의 시스템화와 또 적극적인 에스엔에스 홍보 대책, 그리고 기본적인 어, 대선 구도에 있어서의 정립, 이러한 부분들이 갖추어져야 됩니다. 음, 오늘 어, 당의 재정에 대한 얘기도 어, 지도부에서 있었습니다. 제가 돈 얘기에 대해서 잘 안 하는 사람이고, 어떤 사람은 제가 한번 그런 얘기를 했다고 저를 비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현실은 이렇게 하면 대통령 후보 우리 당에서 못 냅니다. 그것이 현실입니다.
음, 가치와 우리 공화당이 가야 될 길을 알면서 함께 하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면은 어, 많이 아프기도 합니다. 제가 어, 정말 힘들게 희망 배달 투어를 하는 것 또한 조직을 시스템화하기 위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 공화당에 알려지지 않은 부분들을 각 지역 네트워크 언론 방송과 연결을 하고 지역의 상권과 연결을 하는 그러한 작업들입니다. 이제는 음, 우리 당원들의 열정과 애국심, 애당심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어느 정당보다도 강합니다. 음, 이것을 이제 꿰매야 됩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지 않으면은 그 구슬은 쓸모가 없지 않습니까? 이제 상품화를 시켜야 됩니다. 음, 그것이 우리 공화당의 성패가 달려있다. 칠사전당대회 이후의 지도부의 핵심은 그겁니다. 당을 당다운 정당다운 정당으로 갖추는 것. 또 이번 대통령 선거, 지방선거, 다음 총선을 소기의 성과를 달성하는 것. 그리고 이후에 어떠한 지도부가 구성이 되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정당을 만드는 것. 이것이 칠사전당, 작년 칠사전당대회 이후에 당대표와 지도부에 내려진 당원들의 명령입니다. 이제 반이 지났지 않습니까? 반 지난 시점에서 우리가 고민하고 또 개선하고 바꾸고 환골탈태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봅니다. 행동하지 않는 우리 공화당의 지도부는 지도부가 아닙니다. 많은 당원들과 책임당원들이 길거리에서 그러한 엄해와 수모를 받으면서 행동을 하고 있고, 그분들의 한 분 한 분이 모든 한 분 한 분의 스토리가 그야말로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그러한 스토리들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이 우리 공화당입니다.
우리 공화당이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정당, 행동하는 우파 정당답게 이제 나가기를 당대표는 바랍니다. 어, 우리가 정치혁명이라고 얘기했는 핵심 이유가 이재명의 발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재명의 삐뚤어진 역사관은 아주 오래전부터, 지난 대선 경선에서부터 그의 역사관은 나왔지 않습니까? 국민들은 이 내용을 잘 모르고 있단 말이에요. 이재명이 말한 대로 미군이 포고령의 점령군이라는 맥아더 어, 사령관의 포고령의 내용이 있다고 하면은 소련은 해방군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하고 싶은 얘기는 미국은 점령군이고 소련은 해방군이고 김일성은 민족의 영웅이라는 얘기를 하고 싶을 겁니다. 그것이 솔직한 심정이겠죠. 이제 우리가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문재인이 후보 때 연, 사회주의 연방제, 낮은 단계의 사회주의 연방제라는 단서를 달고 사회주의 연방제를 얘기하면서 자유민주체제 침탈을 사 년간 앞으로 일 년 더 할 겁니다. 헌법을 유린하고 삼권 분립을 어, 무시하고 일당 독재로서 파쇼 정권과 같은, 나치 정권과 같은 행위들을 했지 않습니까? 이제 드러내놓고 자기가 대통령 되면은 미군은 점령군이고 북한은 어, 민족의 정기를 받은 나라라고 생각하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은 주한미군 해체, 철수, 국가보안법 해체, 전작권 회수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을 사회주의 국가로 끌고 간다는 것이 확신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된다. 여러분들이 제가 사 년 동안 했던 얘기들을 잘 곰, 곰곰이 씹어봐야 됩니다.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저는 과거 사건에 대한 얘기를 잘 안 합니다. 앞으로 일어날 문제에 대해서 화두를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오일육 혁명 정신인 반공을 국치로 해야 된다는 그 반공의 국치 얘기를 저는 이미 했습니다. 이 사태가 올 거라는 예견을 한 거죠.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은 자유민주 체제가 무너지는 나라가 되고, 윤석열이가 대통령 되면은 거짓과 불의가 정당화되는 나라가 되고, 그래서 우리가 싸우는 거예요. 우리가 던진 진실과 정의라는 그 아젠다가 얼마나 중요한 아젠다인가. 우리가 삼 대 혁명을 얘기했던 그 혁명의 과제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그래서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정말 뼈를 깎는, 뼈를 깎는 모습들이 보여야 된다. 혁신과 개혁이 우리 공화당에 필요한 시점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무튼 우리 공화당이 팔월 삼십일 창당 사 년과 어제 칠월 사일 전당대회 일 년을 지나고 팔월 삼십일 창당 사 주년을 맞으면서 우리 공화당이 차분하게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도 하고 생각에 머물지 않고 그것을 바로 행동과 실천으로 옮기는 그러한 시점이 칠월 첫째 주 최고위원회에서 우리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